네, 좋은 아침이죠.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희망찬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어, 주님 은혜와 사랑 안에서 복된 하루 되도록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고 또 저희들의 삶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오 장, 아, 칠 장 이십오 절에서 사십 절인데요. 예, 굉장히 긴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예, 중간 정도까지만 아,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처녀들에 대하여 하신 명령을 나로서는 받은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나는 주님의 자비하심을 힘입어 믿을 만한 사람이 된 사람으로서 의견을 제시합니다. 지금 닥쳐오는 재난 때문에 사람이 현재 상태대로 살아가는 것이 좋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아내에게 매였으면 그에게서 벗어나려고 하지 마십시오. 아내에게서 놓였으면 아내를 얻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결혼한다고 할지라도 죄를 짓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처녀가 결혼을 하더라도 죄를 짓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이 살림살이로 몸이 고달플 것이므로 내가 아껴서 말해주는 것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내가 말하려는 것은 이것입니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 이제부터는 아내 있는 사람은 없는 것처럼 하고, 우는 사람은 울지 않는 사람처럼 하고, 기쁜 사람은 기쁘지 않은 사람처럼 하고, 무엇을 산 사람은 그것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처럼 하고, 세상을 이용하는 사람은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처럼 하도록 하십시오. 이 세상의 형체는 사라집니다. 나는 여러분이 염려 없이 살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제가 중간까지만 읽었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과 이어지는데요. 어, 그리스도인의 결혼에 관해, 어, 또 이혼에 관해서, 독신으로 사는 것에 관해서인데, 오늘도 그것과 연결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어, 이십오 절은 사도 바울이 예, 처녀들에 대해서 하신 명령이라고 하면서 말씀을 시작합니다. 어, 사도 바울은, 어, 오늘의 이 본문의 말씀을 주님께서 주신 명령이 아닌 어, 자신의 의견과 제안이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어, 그 내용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제 결혼하지 않은 처녀들에게는 가능하면 결혼하지 말라. 또 결혼해서 사는 사람은 그냥 그대로 있어라. 또 결혼하다가 배우자가 세상을 떠난 경우 또 배우자를 찾으려고 하지 말아라. 또 뒤에도 가서 보면 약혼한 경우에, 어, 가능하면 그냥 결혼하지 말고 있어라. 그러나 결혼해도 괜찮다. 하지만 나는 결혼하지 않는 것을 추천한다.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어, 그 미혼자에 대해서 또 배우자가 사망한 사람이나, 어, 이혼한 사람에 대해서, 어, 결혼에 대해서, 어, 가능하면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이 이렇게 제시하는 이유는 크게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로 나타납니다. 첫째는 현재의 환난 때문입니다. 어, 이십육 절에 보니까 지금 닥쳐오는 재난 때문에 사람이 현재 상태대로 살아가는 것이 좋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어, 실제로 역사적으로 고린도에는 그 몇 번의 큰 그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어, 요즘 우리가 코로나의 위기를 겪는 것처럼 이 고린도에서 굉장히 큰 위기를 겪게 된 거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은 결혼의 문제를 생각할 때 결혼하는 것이 그 힘든, 어, 상황 속에서 정말 그 잘 살아가는 것이 어렵겠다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지금 있는 그 상태대로 살아가면 좋겠다라고 말합니다. 아, 물론 사도 바울은 결혼이 나쁘다거나 또 결혼하지 말아야 한다거나 라고 그렇게 강력하게 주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는, 어, 가능하면 독신으로 있는 것이 좋겠다. 지금 때가 이렇게 혼란스럽고 환란이 찾아오는 때가 아니냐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가급적 결혼을 미루거나 또 결혼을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결혼을 금하는 것은 아닙니다. 또 결혼을 의무적으로 해야 된다고 말하는 것도 아니죠. 또 약혼하고 결혼하는 것이 죄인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러한 아름다운 관계이죠. 그러므로 사도 바울의 이 권면은 결혼하고 안 하고의 문제라기보다는 어려운 시대의 목회자로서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자신의 제안을 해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결혼을 하지 않을 것을 권면하는 두 번째 이유는 때가 가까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십구 절에 보니까 때가 얼마 남지 않았으니 이제부터 아내 있는 사람은 엄처럼 사람하고, 그래서 이 두 번째로는 때가 가까이 왔다, 다시 말하면 종말의 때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이죠. 어쩌면 사도 바울은 지금 이제 고린도가 겪고 있는 그 위기 상황, 재난을 보면서 아, 이것이 마지막 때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위기의 때, 또 주님께서 오실 날이 가까이 오는 이때에 굳이 결혼까지 뭐 할 필요 있겠느냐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시작으로부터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역사의 완성과 종말의 중간에 살아가는 삶입니다. 사도 바울의 이러한 권고는 우리에게 종말론적 의식을 강하게 가져야 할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줍니다. 우리가 때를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은 언제든 올 수 있으시다고 하는 그러한 긴박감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렇게 어, 가능하면 결혼 않기를 바라는 사도 바울의 권고 이유는 결혼해서 결혼 생활하면 마음이 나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삼십이 절에 보니까 여러분이 염려 없이 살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한 후에 결혼하지 않은 남자는 어떻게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고 주님의 이름에, 일에 마음을 쓰지만 결혼한 남자는 어떻게 하면 아내를 기쁘게 할까라고 하면서 그의 마음이 주님으로부터 나뉘게 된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점에서는 정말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결혼을 하게 되면 당연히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배우자를 보살펴야 하고 사랑하고 관심이 온전히 배우자에게 쏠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이 나뉠 수밖에 없다라고 바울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혼하는 것 자체가 죄는 아닙니다. 마음이 나뉘니 결혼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결혼함으로 주님에 대한 마음이 떨어질 수 있겠다라는 것이 바울이 염려하는 것입니다. 여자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말합니다. 시집을 가게 되면 그는 혼자 살 때와는 다르게 또 남편을 기쁘게 하려고 또 온갖 모든 일에 남편을 마음에 두어야 하기 때문에 충실하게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혼이 마음을 나뉘게 하는 것은 어느 정도 사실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결혼하지 않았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모든 마음을 하나님께로 집중하는 것인가? 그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또 결혼했다고 해서 무조건 마음이 나뉜다기보다는 정말 부부가 함께 믿음 생활한다면 오히려 주님을 향해 마음을 더 집중할 수 있도록 배우자의 영적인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해봅니다. 결국 여기서도 결혼하고 안 하고 자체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얼만큼 지킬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사도 바울이 생각하고 있는 중요한 초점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역시 그 당시에 경제적, 사회적인 상황 속에서, 위기 상황 속에서 바울이 생각했던 목회자로서 성도들을 아끼는 그러한 마음이 아니었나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것은 항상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삶 속에서 우리의 결혼 생활과 가정 생활은 신앙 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어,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놓치면 안 되겠다. 그래서 매일매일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고정시키고 주님을 향해서 주님의 말씀 안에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에 힘써야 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죠. 우리가 매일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듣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 아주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은 잘한 것이고 최고의 선택을 하신 것이죠. 우리는 이렇게 늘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초점을 맞춰서 살아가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살아갈 때의 삶에 예기치 않은 어려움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상황 속에서도 최후에 승리하시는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종말론적 믿음을 가질 수 있다면 우리는 현재의 모든 어려움과 시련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의 삶은 더욱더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죠. 사도 바울은 특이한 말을 합니다. 결혼한 사람은 아는 것, 안 한 것처럼 살고, 아내가 있는 사람은 없는 것처럼 살고, 돈 있는 사람은 돈 없는 것처럼 하고, 내가 무엇인가 얻었으면 그거 없는 것처럼 하라, 뭐뭐처럼 하라, 이러한 그 특이, 특별한, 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결국 이 세상의 것을 의지하지 말라. 이 세상의 것 내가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삶의 중심에 모시고 하나님이 계심을 늘 생각하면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산다면 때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기쁜 일이 생겨도 그것 때문에 자만하지 않고, 또 어려운 일이 생겨도 그것 때문에 낙담하거나 실망하지 않으며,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또 우리의 믿음을 지켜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사라지지 않을 가치를 붙잡고, 그래서 사라질 가치에 우리의 목숨 걸 일이 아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잊지 말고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가치를 지키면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주님 은혜 안에서 언제나 평안하고 또 복된 삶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저는 사도 바울이 정말 성도들을 염려하고 정말 그들을 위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기에 결혼에 관해서도 그의 마음을 아주 담백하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이 정말 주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고 또 기쁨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 코로나는 계속 아직 우리 가운데 머물러 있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잃지 말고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과 믿음을 지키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그리고 우리 결혼하신 분들은 배우자를 기쁘시게 하는 것 중요합니다. 아, 사도 바울이 기쁘게 하지 말라고 했다고? 아, 그런 원래 그런 뜻은 아닙니다. 또 독신으로 사시는 분, 또 혼자 사시게 된 분들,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생명을 감사하고 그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향한 그 마음을 잃지 말고 오늘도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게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너무나도 목매어 살려는 그러한 유혹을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 있고 또 우리의 삶의 주인, 역사의 주인이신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면 우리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그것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흔들리지 아니하며 언제나 견고한 믿음 위에 서서 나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를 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이것을 선택하든 저것을 선택하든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품는 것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길을 찾아가는 것이기에 오늘 하루 저희들이 늘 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주님 곁에 머물고 주님 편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힘찬 하루 승리하기를 바랍니다.